녹화 시작했나요? 여러분들, 제가 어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은 자, 지금 열심히 아직도 12홀로 가고 있고요. 지금 자이언트를 7레벨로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제가 원래 1주파였는데 지금 2파로 바뀌었거든요. 저희 클랜 대박님 조합이 보시면은 저랑 비슷한 조합이에요. 근데 많이 바뀌었네요. 원래는 저랑 완전 거의 100%, 99% 거의 일치했는데 어쨌든 바로 파밍 가야죠. 자, 일단은 그리고 제가 골드리그까지 양악을 해가지고 트로피 떨궈가지고 아주 그냥 쉬운 집밖에 없는데 오늘 왜 이렇게 어렵지? 와, 방금 전에 맛집 어딨냐? 라고 하는 순간 나왔네요. 아, 이게 맛집이 많다니까 진짜. 일단은 이 조합의 정석을 알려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이런 곳에다가 퀸 쪽에다가 보통 아니다, 법사타워 있는 쪽에다가 골렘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공격을 할 거란 말이야. 그랬을 때 이걸 넣어줘. 그 다음에 퀸, 그 다음에 법사를 뿌려주세요. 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주변 정리가 됐죠. 이렇게 해서 자이도 이런 식으로, 자이를 이런 식으로 해주고 점프 마법을 넣어주세요. 점프 마법이 핵심이에요. 점프 마법이. 그 후에 bowler를 넣어주세요. Bowler를. 자, bowler 넣어줘야죠. 그 다음에 메인 유닛들이 여기에요. 여기. 지금 분노 넣어준대. 여기로 이제 마법을 써줍니다. 얼음 마법은 아껴둬요. 회복도 아껴두고. 회복을 막 쓰는 게 아닙니다. 유닛들의 피가 많이 깎였을 때, 그럴 때 써줘야지 효과를 더 볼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원 파밍을 위해서 이쪽에다가 아처를 넣어주면 되죠. 이렇게 하면은 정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지금 박격포죠. 계속 이렇게 얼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얼음은 굳이 뭐 안 쓰셔도 되는데, 안 쓰면 이 유닛들이 다 엉킬 수가 있으니까 마법 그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자이언트가 7레벨이 됐는데 팔에 어떤 금색 같은 게 껴지면서 뭐 탈모인 거는 여전하긴 하지만, 그래서 진짜 강력해. 진짜.
물론 제가 강력한 거죠, 결국에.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빨리 이렇게 충전을 해주고, 자, 여러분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유닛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닛 받아볼게요. 아이고, 뭐죠? 자, 일단은 지금 아무도 없네요, 진짜. 뭐야? 왜 닌게님이 왜 여기 계시죠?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네. 이유를 모르겠네요, 이유를. 추방당하셨나? 아니면 나가셨나? 대표님이랑 아는 사이인데, 일단은 자, 그리고 훈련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클랜 게임이 종료되면서 아이템을 얻었는데, 일단 주간에 다 써버렸어요. 원래 주간 안 하려고 했는데 자이언트 주간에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그래서 아니 하지 말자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그때 핸드폰을 떨어뜨려 버렸어요, 태블릿을. 그래가지고 순간적으로 이렇게 잡았는데요, 그 화면이 확인을 눌러버려가지고, 어우. 아, 근데 주간을 해도 솔직히 내일 주간해야지 어떻게 오늘 지금 하냐. 일단은 자, 이 조합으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곧 워든이랑 킹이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아, 맞다. 12월 가서는 이 조합 사용할 겁니다. 노래 좋죠? 이런 놈들이 많다는 거예요, 제 말은. 오호. <clears throat> 맛집 많죠? 하지만 저는 장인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장인기지. 장인기지가 풀방이 왜 이리 많니? 자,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이언트, 일단은, 저의 방식대로 말하자면은, 막 뿌려넣기입니다. 자이언트 넣고, 요거 배틀 머신 넣고, 카트도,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놔주고, 크러셔에 다 망가져버려! 이 조합에서 진짜 잘 막아야 돼, 제 진짜 그거 경계해야 되는 게, 이 다중박격포예요. 다중박격포. 다중박격포가 광역딜이어가지고 너무 세요, 진짜. 근데 이렇게 해도 뽀록으로 이렇게 홀이 파괴될 때가 있고, 카트의 접근만 잘 된다면은 크러셔도 빠르게 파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조합 나쁘지 않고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이거 출처는 열심열심님이에요. 열심열심. 저희 그 장인기지 1등문이죠?
자, 과연 1등을 할 수 있을지. 자, 일단은 스킬을 써볼 수 있는 대로 써보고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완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아직 스킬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천체 연구소를 때려준다면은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쫄깃쫄깃한 가운데 쫄깃쫄깃할 때 지금 이 순간 구독이랑 좋아요를 눌러줄 타이밍. 자, 누르셨죠? 그럼 편집합니다. 완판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짜푸연님. 이랬는데 또 질리 없어. 봐봐. 무조건 이겨. 100%, 200%. 자, 바로 또 이제 공격 들어가야죠. 자, 맛집이 일단은 나올 때까지 당연히 뭘 해라? 당연히 맛집 아니네. 당연히 편집. 자, 아직 좋아요, 구독을 안 누르셨다면 딱 3초 드리겠습니다. 3, 2, 1. 누르셨나요? 좋아요, 구독. 그러면은 바로 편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 브금을 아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세요. 이 브금이 무엇이냐? 1월 19일부터 3월 쪽, 4월인가 3월 정도까지 굉장히 유행을 떨쳤던 이태원 클라쓰 OST입니다. 이 음악 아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놈의 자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부금보단 그래도 이 부금이 게임할 때 훨씬 나은 것 같아. 자, 일단은 요 자식은 조금, 자, 아, 얘는 맛집이 많, 이게 엘릭서만, 다크 엘릭서가 최소 2000, 1000, 1100은 넘어가야 돼. 1100은. 1300까진 가야 돼. 1300. 1300이 돼야지 저의 그걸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엘릭서가 왜 이렇게 그지인 애들이 많아. 크리스탈이랑 골드 1이 많은데 저는 여기는 정말 그게 없는 것 같아. 너무 또 낮으면은 이게 없어. 그래가지고 <gasps> 헐! 개꿀이죠, 완전 개꿀. 근데 지금 은근히 빡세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난 거는 여기 있는 걸로 여기 있는 요 대포랑 여기 아처타워 보이시죠? 여기 쪽으로 골렘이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페카를 넣어요. 그 다음에 기존이라면은 원래 돌격병을 먼저 놓고 이렇게 하겠지만 이번에는 다르게. 그 다음에 법사로 먼저 유닛을 처치하고 박격이 떨어진 다음, 많이 못 열었네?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이제 자이들이 출동을 해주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볼러를, 아이고, 인생 쫑났어. 와씨. 자, 이랬을 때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은 핵이득이죠? 그 다음에 회복을 써주고, 원래 회복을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회복은 최대한 아껴주는 게 좋아요. 최대한. 이랬을 때는 이렇게 써주고, 만약에 법사 타워 같은 거에 얼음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 덱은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회복을 이쯤에 써주면 되겠죠? 웬만한 모든 거의 중심 유닛들이 회복 마법을 거의 다 맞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자, 폭탄 타워 조심해야 됩니다. 폭탄 타워. 자, 일단은 얼음은 퀸에다 써줄게요. 그리고 일단은 완파를 도와줄 수 있게 아처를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여기다가 장인진 옆에. 그 다음에 이쯤에 퀸을 넣어주면 돼. 아니, 이쯤에 얼음 넣어주면 되죠? 얼음을 넣어줘서 과연 퀸을 이길 수 있을지. 이겼죠? 이러면 완파예요. 레알로 이러면 완파입니다. 자, 자이가 은근히 데미지가 세네요. 아, 법사였네요, 법사. 요 친구. 자, 과연 볼러 법사 중에 누가 이거를 깨트리기, 오, 이렇게 해주면서 자원을 추룩 쟁탈하는 모습입니다. 자, 곧 제 생일과 동시에 12월에 기다림이 있을 테니까 오늘 영상은 두 번 올라가니까 기대해주세요. 카트라이더 영상이 또 올라갑니다. 아, 정말 혀 깨물었어. 아, 어쨌든 카트라이더 영상이 올라갑니다. 카트라이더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